NIB 남인천방송이 육 일 지방선거 당선인들과 대담을 진행합니다. 가장 먼저 사 년 만에 다시 인천시장직에 복귀한 유정복 인천시장 당선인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번 육 일 지방선거에서 최대 격전지 중 하나였던 인천. 인천시장 선거는 유정복 국민의힘 후보의 승리로 막을 내렸습니다. 유정복 당선인은 지지와 성원을 보내준 인천 시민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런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이제 혼신의 노력을 다해야 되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 년 만에 다시 인천시장직에 복귀한 유정복 당선인. 인천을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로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인천이 꿈꾸면은 이것은 시민 행복이라는 인천 발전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도 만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인천은 중요한 지역이다. 음. 이 창조형 도시다. 이런 부분을 강조해 왔고요.
국회의원 세 번, 장관 두 번, 인천시장 두 번 등 다양한 정치 행정 경험을 가진 유정복 당선인. 그중에서도 인천시장직에 가장 큰 의미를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광역단체장이라는 지위가 사실 어떻게 보면 가장 명예로운 부분도 있지만은 무거운 책임감과 함께 그 결실에 대한 보람도 느끼는 자리라 어, 저는 이 광역단체장이 더 큰
유정복 당선인은 수도권 매립지 문제도 입장을 밝혔습니다. 기존 사자 합의 내용을 정상적으로 수행해 임기 내 엉킨 문제를 풀겠다고 말했습니다.
매립지 문제는 어, 이제 새 임기 안에 이 문제를 다 매듭을 풀 텐데 에, 조금 아쉬운 건 이제 이 부분이 좀, 어, 제가 했던 부분이 이행이 안 됐다는 건 여전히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음.
유정복 당선인은 이 밖에도 앞으로의 시정 운영과 공약 이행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또 인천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도 진솔하게 답변했습니다. 이번 유정복 당선인의 대담은 십오 일과 십육 일 남인천 방송 지역 채널을 통해 방송됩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